에베소서 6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전하게 하소서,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베소서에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지만 또 가장 핵심적인 것이 있다면 에베소서는 교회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교회에서 일어나야 되고 해야 될 일들을 많이 하면서 에베소서 6장 이전에 5장에 보면은 특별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해야 될 이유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 다음에 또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에 대해서 6장 1절로부터는 부모와 자녀의 순종 관계, 사랑해야 될 관계, 그리고 또 5절부터 9절까지는 종과 상전들의 관계, 이 관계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가까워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10절부터 20절까지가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본론의 말씀이 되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다. 지금 시기적으로 주님이 가까이 오셨다. 이제 6월 20일, 29일 그때에 이제 헤이그에서 종교 통합이 일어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닭머리를 갖다 놓고 해도 닭머리도 안 할 거예요. 베드로를 생각해서 닭머리를 십자가 대신 붙이는 그 교회들도 많이 있거든요. 세계적으로는. 그렇다 보니 뭘 갖다 놓고 이게 신이라고 말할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가 하나님만을 대적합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참 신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이 이 우주와 천지를 지으신 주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꺾으면 모든 것이 자기네가 준비한 대로 자기 것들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특별히 복음을 복음으로 아주 타협 없이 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때가 지금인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오늘 핵심 말씀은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 내게 말씀 주사 나로 입술을 열어서 어떻게 해요? 복음을 담대히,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 말씀하고, 또 에베소서는 어디서 한 거예요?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 요 네 책은 바울의 목회서신 가운데서도 옥중서신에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바울로 인해서 더 많은 복음의 사역자들이 열심을 내게 되고 후계자들이 막 세워지고 이런 관계 중에서 오늘 이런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영적 전투가 굉장히 심해지겠죠? 또 오늘도 성령의 불, 영적인 그 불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찬양을 아주 힘있게 했었는데 저는 굉장히 은혜도 받았지만은 우리 예전에 많이 불렀건데 지금은 아주 부드럽고 듣기 좋고 이런 엇박자, 음악적인 이런 찬양과 복음성가들을 많이 부르는 이때에 진정한 영혼의 찬미가 되는 찬송가는 그냥 뭐 형식적으로 한두 곡 부르는 이런 시대가 지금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 찬양을 이제 다시 들으면서 굉장히 도전을 받고, 또 제가 아침에 어저께 저녁만 해도 나는 내일은 가지 말아야겠어. 가긴 가야 되지만 가지 말아야겠어 했는데 오늘 새벽에 새벽 예배 말씀을 이 본문을 주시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기도해줘. 내가 연약해에 쌓여 있으니까 뭐 보는 사람마다 얼굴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 없는 때잖아요, 지금요. 그리고 봄이 되니까 이게 암 후유증이 나타나가지고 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이게 말이 아니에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요, 우리가 영의 육체는 거룩하고 깨끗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으로 사는 우리는 영의 육체로 사는 거지 육의 육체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육의 육체로 사는 건 어느 정도 제가 그냥 무시하고 살아요. 누구나 아플 수 있어. 죄 지은 죄 많은 내가 안 아프고 살겠어? 그렇지만 나는 영의 육체로는 예수님의 신부답게 살려고 지금 힘쓰고 애쓰고 있는 중이니까 나의 모든 잘못된 것들은 주님 고쳐주실 거야. 낫게 하실 거야. 그리고 나를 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면 나를 반드시 강건하게 하셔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사용해 주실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침에 새벽 예배 와서 우리 권사님 보고 기도를 시켰어요.
아,
대부기도를 하세요. 그랬더니 모세같이 우리 정다비다 정태인 목사님도 강건함을 주셔서 날마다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말씀 이거 받아놓고 앉았는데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힘이 갑자기 불끈 솟으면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렇게 하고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고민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재밌게 왔어요. 그냥 뭐든지 순종하게.
네.
그래서 그렇게 순종하고 왔더니 이제 앞에 세우신 목사님들 중에 찬양과 기도에 오늘은 얼마나 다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를 위하여 구할 것도 비밀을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인데 20절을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우리 다 함께 할까요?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담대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여.
아멘.
마지막이 될수록 복음이 굉장히 제한을 받고 있잖아요. 지금도 저는 코로나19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중국 우한 폐렴이라고 그 딱지를 꼭 붙여주고 싶어요.
딱지 걔네가 원인이니까 거기서 만들어서 세계를 퍼뜨리고 있으니까 그것이 들어왔지만 그것도 하나님의 무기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청소하는 단계에 쓰시는 빗자루라면 우리가 어쩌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금요 예배를 드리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권사님, 집사님들은 이번 이 폐렴 사태가 어떻습니까? 이로 인해서 심령이 어떻습니까? 다 하나같이 뭐라 그래요? 평안해요. 아니, 권사님이나 가족이 걸리지 않아도 평안해? 아니요. 만약에 하나님이 이런 방법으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고 주님 빨리 오셔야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느냐? 주님을 기다리는데 초점을 맞추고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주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조용히 나 할 일만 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을 바라보고 가는 길이기 때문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지 못하는 이 세상이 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도다. 누군가가 주님의 탄식 소리가 들리는 가운데 성전문이 닫혔었잖아요. 그래서 한 교단도 한 교회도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대항하거나 저항하는 사람이 없어요. 100% 순종해서 교단에서 알려서 힘없는 교회들까지 다 같이 문 닫게 만들어요. 신사참배 조그만 교회들은 뭐 부족하는 것들 때문에 다 같이 문 닫게 만든 것처럼 지금도 그런 시대와 있어요. 배교가 있고 배도가 있어야 예수님 오시니까 세계적으로 지금 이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은 마땅한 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근신하고 깨어있어 기도하고. 아멘? 근신한 거예요. 내가 먼저 조심하고 내가 먼저 사려 있게 행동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조아린 자세. 근신이라고 하는 다른 해석은 경외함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두렵고 떨림으로 그에게 복종해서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사람들은 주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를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온 세계에서 세계 한빛 선교 방송을 통해서 우리 복음을 듣는 여러분들 귀에 이 말씀이 참으로 주의 성령의 감동으로 들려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 심각한 때에 어찌하였든지 우리는 당연히 복음의 이 할 말을 담대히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지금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우리 지금 말씀 우간다 선교사님 그 전화번호 사모님을 물어봤죠. 보니까 이헌도예요. 그래서 제가 헌신한 헌자에, 예?
아멘.
도자는 뭐예요? 길도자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분에게 헌신된 분이야. 그러니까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잊어버리겠습니까? 우리 기도방에는 또 이 기도 목사님 계세요. 목숨 내놓고 아시죠? 이 기도 목사님 아시죠? 또 우간다에서 오셨다고 하니까 이 윤재 목사님 아실 거예요.
아시죠? 이윤재 목사님, 제가 강문호 목사님과 이윤재 목사님 딱 두 분을 굉장히 존경하는 목사님이고 오래됐어요, 저희들하고는. 그리고 이윤재 목사님은 예수영성대학 공부를 우리를 학장으로 삼으시고 우리가 그분을 학장으로 초대하고 우리가 거기서 제가 3년 전문과정과 일반 정규과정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우간다로 가셨기 때문에 늘 그리워하면서 편지가 오고 가는데 해필이면 조금 전에 저한테 보낸 사진에 빅토리아 호수 전경이 쫙 왔어요. 지금 막 날라왔어요. 우리 선교사님의 말씀 전하는 그 순간에 막 날라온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제가 갖고 올라오려고 그랬어요. 여기다 비춰달라고 그러려고. 어? 빅토리아 호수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은 기쁨이 뭔지 모르잖아요. 슬픔과 죽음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사는 거예요. 응? 식사 한 끼에 200원이면 고깃국에 나가. 200원 가지고 콩하고 수프밖에 못 먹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일주일에 금요일에 하루씩 보내는데 신학생들 전국에서 모아가지고 이제 그 신학교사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모님이 정말 거기를 빗물로 살아야 되는 데서 매일 샤워해야 되는 사모님이 빗물로 살아야 되는 데서 어떻게 살겠어요? 결국은 포기하고 우리 수밖에 없어서 이제 보따리 쌌는데 하나님 비를 원없이 사모님이 마음을 바꿀 때까지 3박 4일 4박 5일 주시니까 손 들고 다시 같이 동역하기라고 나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으로 살면서 담대히 복음을 알리시면서 행복하게 사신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멕시코 선교사님 우리 전 목사님께서도 아내를 위해서 이렇게 식사해주고 역할이 바뀌었지만 오히려 남편 노릇하고 살 때보다 행복할 거예요. 또 마찬가지 우리 이현도 목사님도 마찬가지. 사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가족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는 육신적인 가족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영적인 가족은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저야말로 발이 넓다 보니까 다니는 데 많아요. 근데 제가 왜 한빛 세계 선교 방송을 사랑할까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요, 다 때가 안 묻어. 딴 데 때묻게 한동안 하다가 여기 오면 다 얌전해져. 다 겸손해져. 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잘난 척을 안 해요. 왜 그럴까요? 이끌어가시는 우리 김선일 목사님이 그러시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 포지션이 그러니까. 응? 여러분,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 은혜가 한빛 세계 선교 방송과 함께하는 줄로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한번.
아멘.
할렐루야요. 우리가 이 은혜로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 약하나 강하나 있으나 없으나 모여서 오직 뭐하러 옵니까? 복음을 담대히 알리러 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복음을 담대히 알리려는 게 대해서 조금 더 우리 멕시코 선교사님 말씀하셨지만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 위해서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사나 죽으나 주의 것으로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뜻을 이루는 분명한 종들이요, 마지막 때 정말 복받은 종들이요, 때를 따라서 자기 집 백성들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그런 선한 종으로 쓰임받고 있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위하여 서로 기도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복음의 결론이 뭡니까? 이제 빌립보서를 보고 저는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마칠 건데요. 빌립보서 우리가 4장에 보면 항상 기뻐해야 될 이유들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말세가 가까이 올수록 기쁨은 줄어들겠죠? 고통만 심해지니까. 지금은 아직 7년 하는 시대가 아니고 3년 반 시대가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아직도 복음의 문이 완전히 닫힌 건 아니니까. 아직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산다는 것도 너무나 감사한 거 아닙니까? 어떤 염려와 근심도 그건 주님 거예요. 내일 일은 내일이 합니다. 내일이라는 사명자가 내일 일을 하는 거죠. 오늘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일 중에서 어떤 일요? 지금 주어진 일, 지금 내 앞에 있는 일, 내 앞에 옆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존귀히 여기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사람, 요거 하고 꼴까다 갈지 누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을 주님 앞에서 귀히 여기면서 순간순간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써 사도 바울을 가장 존경하는 이유가 뭔가? 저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도도 어떤 사사들도 나를 본받으라고 멋있는 말하는 분이 없어요. 근데 사도 바울만 예수님도 나를 본받으라, 사도 바울도 나를 본받으라. 어떻게 하면 자기를 본받으라고까지 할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도 그런 믿음으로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뛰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새 힘 받아가지고 그렇게 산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오늘도 말씀 듣는 저와 여러분과 온 세계에서 이 방송을 애청하고 계신 모든 주의 백성들은 이제 이 복음을 주신 이유가 뭔가? 하나님의 나라는 끝이 있어요, 없어요? 끝이 있어요, 없어요? 예? 하나님 나라 끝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지 모르지만 육체와 영을 가르는 끝이 있는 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 날이 있는 걸 믿으십니까? 물론 무너지지 않고 주님을 들림받고 보는 신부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 있어요. 그렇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복음을 담대하게 알려서 사실대로 알려서 그대로 알려서 복음되게 하지 않으면 결론을 못 맺어. 어떤 결론을 못 맺을까요? 믿음의 행위에는 모든 열매들이 나타나죠. 빌립보서 5장 우리가 4장 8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어떻게 첫째는 참된, 참됨은 뭐예요? 진리대로 진실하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대로가 참된 거 아니에요. 세상에 모든 것이 거짓되고 부패하고 썩었지만 하나님 한 분만 썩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참되고 또 무엇이든 경건해야 돼요. 이 경건하다는 걸 뭐예요? 바리새인도 구별되었단 말이에요. 뭐와 구별돼요? 육신과 구별되고, 아멘. 죄와 구별되고, 아멘. 하나님 미워하시면서 구별되고, 결국 뭐예요? 구별되었다는 자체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한 것처럼 하나님이 거룩하신 우리도 거룩한 무리에 들어가면 구별된 거예요. 거룩한 삶을 살지도 않고 경건한 삶을 본받지도 않으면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 그대로 살고 있다면 우리는 경건을 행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지 경건하면 뭐예요? 무엇인지 하나님 편에서 영의 사람으로 살며 하는 거랑 똑같은 말 아니겠어요? 다음에 보면 무엇인지 어떻게 옳으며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한자죠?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나아갈. 아멘이죠. 옳은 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의를 무엇이든지 옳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에 딱 붙어 있어서 말씀의 잣대에서 그대로 맞아야 돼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의의 전신갑주를 입는 이유가 뭡니까? 첫째는 구원의 투구와 말씀의 검을 가져야 되죠. 구원의 투구는 왜 있습니까? 이 머리 복잡한 세상에 머리 다치면 안 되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의 생각과 뇌가 육신적으로 정력적으로 세상적으로 뺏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 생각을 지켜야 돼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했으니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은 생각을 지켜주시잖아요. 내 마음대로 안 하고 주님 뜻대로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잖아요.
아멘.
지금 뭐가 필요해요? 오늘은 복음 전할 능력이 필요하고 여기에 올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아멘 할 수 있는 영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른 거 있어. 뭐 쌀 주면 뭐 할 거예요? 돈 주면 뭐 할 거예요? 지금 필요한 거 그때그때 공급하시는 하나님. 저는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이 안 풀리면 사람의 방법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요나를 물에 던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폭풍이 점점 더 심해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시키는 대로 요나 던졌더니 따라합시다. 요나도 살고 배도 살고 모두 살았다.
요나도 살고 배도 살고 모두 살았다.
믿습니까?
아멘.
말씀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도저히 안 되는 일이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는 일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복음을 복음답게 담대히 전해서 형제들을 무엇인지 참되며 무엇인지 경건하며 무엇인지 옳으며 무엇인지 의로워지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그랬어요.
지금 이 사탄의 문화는요, 이 문화를 가지고 어디로 우리를 괴롭힙니까? 사람의 가장 말초적인 본능을 흔들고 있다는 거예요. 음악으로 감성을, 육체로 동성애를. 여러분, 어떤 것에도 양심의 가책이 없어. 뭐만 있으면 돼. 나의 쾌락만 있으면 돼. 나 좋으면 그만인 세상. 나에게 맞추면 철저한 인본주의로 나가게 하지만 우리는 어떤 곡이든 누구에게 맞춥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야 시계가 같이 돌아갈 줄로 믿습니다. 영적 시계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로 축복하면서, 그 다음에 보니까요, 정결하지만 안 되잖아요. 예수님의 조건은 거룩이고 깨끗하고 구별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 해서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그랬어요. 우리는 부족해요. 무엇이든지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존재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면서 가장 좋은 선물을 뭘 주셨어요? 십자가로 자기를 죽여서 우리에게 사랑을 증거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그 무한한 사랑을 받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전에는 이런 찬양을 부르면 눈물이 비같이 흘렀잖아요. 얼마나 울면서 찬양을 많이 불렀습니까? 지금도 옛날 생각하면서는 이런 찬양할 때 눈물이 나와요. 지금도 눈에 고였어요, 이미. 그렇지만 지금식대로하면 찬양도 찬양이 잘 안 돼요. 뭐가 돼요? 노래가. 여러분, 찬양을 찬양으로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을 될 때에, 하나님이 찬양이 찬양으로 받으실 때에 영광을 받으신 것이고, 영광을 받으실 때 아버지여, 내가 아버지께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도 어떻게 하랬지? 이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주실 상급을 바라보고 구원뿐 아니라 상급까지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이 복음의 길에서 우리가 그 복음적인 원리를 안다면 지금쯤은 어떤 사람이 되어 있습니까? 계명을 10가지를 주셨을지라도 그 계명을 완전하게 한 건 뭐예요? 마태복음 7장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오직 한자 사랑이에요. 십자가는요, 위에서 하나님과 내가 붙어있는 거, 이게 정, 바를 정자예요. 곧게 붙어있는 위에 하나님과 나와 직통돼. 그 다음 이거 뭐예요? 부부관계, 자녀관계, 모든 이웃관계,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가 된 모든 사람들에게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과 이 사람은 더하여 하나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믿습니까? 십자가는 더하기잖아요. 이 사람과 이 사람이 합하여 하나가 된 것이 진짜 십자가의 사랑인 것이. 그러니까 믿음의 행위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지. 말로 더럽게 해라, 말로 배부르게 해라, 그게 아니고 자녀들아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오직 진실함과 행함으로 하자. 할렐루야. 혀로만 할 것이 아니라 행함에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랑을 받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받을 짓을 할 때 사랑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요, 무엇인지 칭찬받을 만하며 이 칭찬이 무엇입니까? 저의 영광의 면류관이요 상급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이왕 하는 거 상받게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 모든 일을 행하기 위해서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것들 지금 가르쳐준 이것들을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9절 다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따라합시다. 행하라.
행하라.
이게 우리의 숙제인 거예요.
아멘.
행하는 것이 숙제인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아멘.
이 듣고 보고 뵌 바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가 기도로 밀어줘야 되고 우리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되고 그리하면 and죠. 그거 먼저 하면 할 거 한 다음에 뭐가요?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죠. 임마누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시고 내 속이 들어 나와 동행하려면 내가 하나님 보실 때 뭔가 증거를 드려. 예수님이 죽어서 십자가로 우리에게 증거를 주신 거죠. 우리도 과연 사나 죽으나 주의 것으로 사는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을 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 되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축복과 이 말씀의 능력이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과 말씀을 시청하는 모든 세계에 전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